오늘도 나대는 무기한 씨. 왜 이렇게 신이 난 걸까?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글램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을 만나기 위해 강원도 원주시로 이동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떠나자.
사자, 사자.
700원에 샀었는데.
아, 이건 너무 비싸.
아, 근데 맛이
그냥 가자. 조금씩 되살아나며 헤매다 그 이름만.
어우. 어우. 아, 올라가는 거 봐.
과연 4명 싣고 가나요?
우리가 전혀 없는데?
엄청 추운데?
야, 왜 이렇게 추워? 나 내복 가져올걸. 아, 씨.
잠부터 좀 자자. 잘 자. 이제 바베큐 준비를 해볼게요.
야, 나 안 취하겠는데 이 날씨에. 냉장고 갖다 버리자. 좁다.
혹시 몰라서 이거 가져왔는데 이게 영상에 딱 나온 기가 막혀.
아, 여기 가는 거야?
아직 아니야. 소리가 나야 돼.
먹자.
야, 그렇게 크게? 응. 2021년 화이팅하자.
네.
와, 일품이다.
야, 이거 일품이다.
야, 이것도 일품이야.
네?
나 근데 진짜 알딸딸한데?
짠.
심하.
청아 받았습니다.
원래 이렇게 아, flex 한번 해볼까? 애교를 배웠어 너한테.
내가 10년을 수련을 했어. 고2 때부터 수련을 했는데.
수련을? <laughs> 주먹 밑에서?
그럼 했는데.
애교 수련을.
그리고 그거 알아? 아니야. 아니, 충무기가 하는.
야, 진짜 19살 때가 진짜
아니, 그거 알아?
음료수가.
어플에 아니면 일반에.
일반.
하나, 둘, 셋. 하나, 둘, 넷. 하나, 둘, 다섯. 공기층을 만들어주는 거야. 태어나서 처음 봤다. 이렇게 그 정도. 거의 다.
와, 연기가 다 연기한테 와.
너무 맛있다 이거.
가위바위보에서 두 명만 매점 가자. 다 하지 말고.
8,000원.
천.
완. 감사합니다. 아우, 높디 높다. 고구마야?
고구마야. 이건 과감하게 버려.
아니 이건 뭐.
그냥 만져. 이거 안 뜨겁냐? 오. 진솔한 얘기도 나누고 하니까 아, 너무 좋더라고요. <laughs> 통화 아니에요. <laughs> 야, 혼자 인터뷰하는 거야. 저리 꺼져.
미안해. 통화하는 줄 알았어.
야, 오늘 좀 천천히 가면서도 기분 좋게 취하네.
아, 기분 너무 좋아.
너무 좋네.
처음엔 단데 나중엔 매워.
매워.
근데 잡내 안 나.
그래?
좀 이상한 맛이 나네.
잡내는 안 나지만. 어? 근데 맛있어.
맛있어. 무기하자.
안철희 씨, 뭐 잠이 오시는 건가요?
아니요, 전혀요. 잠이 올 이유가 없는데요?
지금 좀 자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니, 난 그냥 피곤해서 잠깐 이러고 사색에 잠긴 것 뿐이지.
아, 더 먹으실 의향이 있는 건가요?
아직 먹으면 안 돼. 먹진 않아.
아, 혹시 그 그 예전부터 나왔던 그 보글보글 짭짭 맞죠?
먹을 먹을 짭 짭. 아니 아니 짭 짭.
맞네.
안녕하세요, 황기환입니다. 오늘 저희가 온 글램핑장, 횡성에 있는 글램핑장인데요. 사실은 저희가 이렇게까지 괜찮은 글램핑장을 올 거라고 생각을 안 했어요. 그런데 불이 있고 음식이 있고 술이 있고 그리고 저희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괜찮은 환경이 조성이 됐습니다. 자, 하나하나 가보겠습니다.
이제 저희는 4차로 알탕을?
떡도 있네?
파 아니야?
이렇게 생겼어요. 다 올리고.
그만! 와!
딱이다.
아, 그만! 야, 맛있어. 이거 잠자는 안철이 깨운다.
자, 이제 퍼보자.
뒷면만 아니야.
말이 많아. 그 콜럼버스.
야.
알아니?
아, 야, 국물 진짜.
누구니?
아. 나!
깼어.
아.
아, 근데 진짜 내 생각에 그게 제일 고민이야.
잠깐, 말 잘라서 미안한데 안철이 벌써 잠들었다. 너 그냥 들어가서 자.
봤어? 아니야.
야, 들어 자라 그냥.
아.
가자.
고마워 아이들아. 함께 있어줘서.
시원하게.
발가락 왜 이래?
아, 나 이제
뭐야?
야!
신발 작아가지고 좀 피난 것 같아.
야, 찍힌 거 아니야?
아씨, 괜찮아?
피난 거야, 피난 거. 괜찮아, 나 원래 자주 그래.
봐봐, 봐봐.
아이, 그래도 봐.
봐봐, 그거 연고 발라봐.
근데 쌈장 흘렸네.
봐봐.